오늘은 온톨로지가스의 현재 시세 흐름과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온톨로지가스가 최근 눈에 띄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이번 분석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현재 온톨로지가스는 업비트 기준 이백사십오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약 사 퍼센트 하락한 수치이며 고가는 이백육십 원, 저가는 이백사십삼 원을 기록 중입니다. 거래량은 약 이천육백만 개로 꽤 많은 거래가 발생한 하루였죠. 일봉 차트를 보면 최근 단기 급등 이후 매도 물량이 출회되면서 조정을 받은 모습이 확인됩니다. 특히 팔월 중순에 발생한 장대양봉 이후 다시 고점 돌파를 시도했지만 실패하고 현재는 조정 구간에 머물고 있는 상황이죠. 차트상으로 보면 칠월 중순부터 이어진 저점 상승 추세가 한동안 이어졌고 팔월 중순 급등 이후엔 전형적인 눌림 구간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거래량이 급격히 증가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특히 팔월 이십일경엔 하루 거래량이 칠천만 개를 넘기며 단기 투기 세력의 유입이 있었음을 보여주죠. 하지만 이후 급락이 동반된 음봉이 형성되며 상승분을 대부분 반납했고 다시 박스권 흐름으로 되돌아온 상태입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이백사십오 원 부근은 단기 지지선으로 작용할 수 있는 가격대입니다. 이 가격대는 이전에도 몇 차례 저점 지지 확인이 있었던 자리이기 때문에 이 부근에서 반등이 나올 경우 단기 매수세가 유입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반면 이백육십 원 부근은 단기 저항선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미 두 차례 정도 저항을 받은 자리이며 이 가격대를 돌파하지 못하면 다시금 하방 압력이 가중될 수 있는 상황이죠. 이제 최근 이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온톨로지가스는 온톨로지 네트워크의 유틸리티 토큰으로 트랜잭션 수수료 지불 등에 사용되는 구조입니다. 최근엔 온톨로지 측이 DID 관련 파트너십 확대와 중국계 블록체인 규제 완화 가능성이라는 이슈로 주목을 받은 바 있습니다. 특히 웹쓰리와 에이아이의 융합을 목표로 하는 온톨로지의 로드맵이 재조명되면서 관련 커뮤니티와 디스코드 등지에서는 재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진 상태였죠. 또한 씨씨아이피나 다중 체인, 연동 기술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최근 트렌드도 온톨로지 가스엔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입니다. 온톨로지 프로젝트 자체가 초기부터 기업용 블록체인, 인증 시스템, 프라이버시 보호 기능을 강조해왔기 때문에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기반의 엔에프티, 게임파이와는 조금 다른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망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단기적으로는 이백사십오 원에서 이백육십 원 구간에서 박스권 흐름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차트에서 확인되는 거래량 분포와 매물대 저항을 감안했을 때 이 구간을 벗어나려면 뚜렷한 외부 재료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어 온톨로지 재단 측의 기술 개발 성과 발표나 대형 거래소 상장 등의 호재성 뉴스가 없다면 당분간은 이 범위 내에서 움직이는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온톨로지 mainnet의 성과와 디앱 생태계의 확장 여부에 따라 방향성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블록체인 기술이 다시금 실용성 중심으로 재편되는 흐름에서 온톨로지의 정체성은 분명한 장점이 될 수 있죠. 만약 다른 플랫폼들과의 연동성 확보 그리고 온톨로지가스의 실질적 수요 증가로 이어진다면 삼백 원 이상 구간도 충분히 재도전할 여지는 있습니다. 다만 유의할 점은 온톨로지가스가 국내 기준 업비트 외의 대형 거래소에서는 상대적으로 낮은 유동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로 인해 급등락이 잦고 보유자 입장에서는 손절 라인과 익절 라인을 명확히 설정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순간부터는 절대 다른 곳으로 시선을 돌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건 단순한 홍보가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을 통째로 바꿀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그 아래 문구, 문자메시지 숫자 일 전송. 이건 그저 예쁘게 적어둔 장식이 아닙니다. 이건 마치 비밀번호처럼 여러분을 수익 나는 종목이 있는 안쪽 방으로 데려다주는 열쇠입니다. 제가 이렇게 직접 나서서 번호를 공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 첫째, 저는 익명 뒤에 숨지 않습니다. 책임질 수 있는 정보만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신 분들에게만 내부에서 도는 세력들이 이미 준비한 종목과 가격 정보를 드립니다. 셋째, 여러분이 직접 확인할 수 있게 실제 매매 타이밍까지 전달하기 위해서입니다. 가운데에 적힌 문구를 보세요. 지금 준비해도 수익 나는 종목 받기. 이 문구 바로 아래에도 다시 한번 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문자 메시지 숫자 일 전송이라는 구체적인 행동 방법이 안내돼 있죠. 여기서 밑줄을 쫙 긋고 동그라미로 감싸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이 행동을 하는 순간부터 게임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 밑에 있는 수익 달성 성공, 이 세 개의 물음표와 퍼센트 기호는 일부러 가려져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호기심을 자극하기 위한 장치가 아닙니다. 저 목표치 숫자는 오픈 영상에서 말할 수 없는 실제 내부 수익률 목표입니다. 만약 제가 여기서 그 수치를 까버린다면 아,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몰려들어 세력의 계획을 흐트러뜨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연락 주신 분들에게만 안전하게 조용히 전달합니다. 그 수치를 보는 순간 여러분은 아, 이래서 지금 행동해야 하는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될 겁니다. 화면 아래쪽에 있는 이천이십오 년 불장 대비 종목 매수 매도 타겟 무료 공개라는 문구도 중요합니다. 이건 단순히 한번 찍고 끝내는 정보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변동성이 극대화될 해입니다. 그 안에서 준비된 사람만이 불장을 타고 계좌를 키울 수 있습니다. 시장에선 항상 말합니다. 준비된 사람만이 기회를 잡는다. 그런데 준비라는 건 그냥 마음만 먹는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정확한 정보, 검증된 분석, 그리고 즉각적인 실행이 모두 갖춰져야 진짜 준비가 됩니다. 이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에게 그 준비를 갖추게 해드릴 겁니다.
이제 좌측 화면을 보겠습니다. 프라이빗 클럽 이용 안내가 나와 있죠. 이곳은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명확한 종목과 진입 가격, 손절가, 그리고 목표가를 드립니다. 여기에 적힌 것처럼 타이밍 경보는 실시간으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은 그저 경보를 받는 즉시 매매 앱을 켜고 안내드린 가격에 맞춰 움직이면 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곳은 잡담이나 광고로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오직 수익과 관련된 정보만 전달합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소음 없이 여러분은 핵심만 받고 집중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화면으로 시선을 옮겨봅시다. 오늘의 단기 유망코인 추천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종목명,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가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종목명부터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그리고 그냥 가격만 나열하는 게 아니라 추천 이유가 함께 쓰여 있습니다. 바닥권 지지 후 강한 반등 흐름, 강력한 골든 크로스 형성, 박스권 상단 돌파 시도 등. 이건 단순히 이 코인 좋아 보입니다 수준의 얘기가 아닙니다. 세력의 움직임, 기술적 지표, 거래량 분석까지 종합한 결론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근거를 확인하면서 매매할 수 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계획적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모든 걸 매일 제공합니다. 당일 매매를 위한 코인, 스윙 종목, 장기 보유 코인까지 시장 상황에 맞춰 전략을 바꿔서 드립니다. 여러분은 그저 문자로 숫자 일을 보내고 제가 보내드리는 전략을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놓쳤던 수익 구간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왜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말하느냐? 저는 이미 여러 차례 성과로 증명했습니다. 예전에 한 종목을 추천했을 때 그때도 많은 사람들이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제 안내를 그대로 따라온 분들은 한 달 만에 원금의 세 배를 만들었습니다. 그분들은 지금도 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때 차이를 만든 건 단 하나였습니다. 바로 행동. 그 순간 연락을 주느냐 마느냐, 그 선택이 계좌의 운명을 갈랐습니다. 코인 시장은 감으로 하는 곳이 아닙니다. 매번 오를 것 같은 느낌에 들어갔다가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걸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세력의 움직임을 모르는 상태에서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저는 세력의 목표가와 진입 시점, 매도 시점을 매일 포착하고 그대로 전달합니다. 그래서 제 안내를 받은 사람들은 불필요한 손절 없이 계획적인 수익을 쌓아갑니다. 이제 결정을 내려야 할 시간입니다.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는 건 이미 마음 한쪽에서 변화가 필요하다는 걸 느끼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바로 행동하십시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숫자 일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안에 늦어도 내일 아침까지 이천이십오 년 불장 대비 종목과 구체적인 매수, 매도 타겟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더 이상 운에 의존하는 매매를 하지 않길 바랍니다. 분석된 정보, 정확한 타이밍, 그리고 실전 경험이 결합된 전략만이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의 계좌를 지키고 불려줄 수 있는 건 바로 준비된 매매입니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오늘 이 순간 행동하는 사람이 내일 웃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이길 바랍니다.